아 뭐야 여기야.
뭐야 뭐야.
내 뒤, 내 뒤, 내 뒤, 내 뒤, 내 뒤, 내 뒤, 내 뒤.
근데
오른쪽, 내 오른쪽, 내 오른쪽. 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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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어.
뭐 소리 나는데? 아닌데 뭐야?
아니야, 아니야, 나 뭐 떨어뜨려. 아야.
끝이야.
나 인형 책상 왔어.
진짜?
어, 봐봐. 앞에 있다, 앞에 있다. 야 이씨. 아 이거 인형이. 야 여기 있다.
아니야 이렇게
하나야. 하나야.
했어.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발도 움직여. 나 인덕션 왔어.
어, 나도 왔다.
끊어졌어 누가? 안 끊어졌어, 안 끊어졌어, 안 끊어졌어.
나 인형 왔어. 아니 없어, 없어.
냉장고 위에 없겠지?
냉장고 위에 없어.
호의하고
위에 있다, 위에 있다.
지금 냉장고.
키도 나랑 1cm밖에 차이 안. 어, 뭐, 오, 밖에 차이 안. 어, 뭐, 오. 야, 누가 내 귀 만졌어 지금.
귀. 귀.
뭐야?